탁현민마저 이해못했던 APEC과 미중 국빈 초대를 동시에 진행한 이유.
요번에 APEC을 보면서 몇 가지 제가 의문을 가졌던 점이 해소된 면이 있는데, 첫 번째는 아니 왜 APEC을 하면서 미국과 중국을 국빈으로 따로 불렀지? 이건 형식적으로 되게 이상한데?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끝나고 나니까 이해가 갔어. 왜 그런 형식을 취했냐 하면 APEC으로 모든 정상들을 한꺼번에 불러들이면 그러면 선물이든 의전이든 예의를 갖추는 행위든 다 똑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은 미국과 중국이 우리 입장에서는 뭔가 더 잘 보여야 되는 국가들인데 그거를 다른 나라들과 똑같이 하면 뭐 큰 차이가 없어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이들을 특별하게 대우할 필요가 있었겠구나. 그래서 국빈 방문이라는 형식과 APEC 다자회의라는 거를 무리인 줄 알면서도 붙였구나 라는 점은 이제 이해가 갔어. 이제 그때는 제가 그걸 몰랐어요. 물론 어디 가서 공개적으로 얘기한 적은 없지만 왜 저렇게 하지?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이해가 갔고, 그렇게 형식적으로 나눠짐으로써 트럼프한테 금관도 선물할 수 있었고 트럼프만을 위한 특별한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었고 등등이 가능했던 거죠.
엄청나게 고심했을 이재명식 외교 칭찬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